네, 반갑습니다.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주는 3월 트레이더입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먼저 제가 평생 무료로 운영하는 리딩방 링크 올려놓았으니까 혹시라도 같이 매매하실 분들이나 이제 처음부터 진행을 하시는 분들, 이런 하락장 속에서는 꼭 이렇게 선물 거래를 하시면서 이런 하락하는 속에서도 양방향성 매매를 진행해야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계좌가 충분히 좋은 모습으로 바뀔 거라 생각이 들고 있고요. 제가 무료로 운영하니까는 꼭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정말로 다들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금일 새벽 같은 경우 이제 나스닥의 흐름이 굉장히 많이 좋았죠. 나스닥이 이제 장 개장을 하면서 정말 숨도 안 쉬고 이렇게 오른 모습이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던 부분인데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뉴욕 증시가 이제 미중 간 관세 완화 호재로 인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던 부분이고, 그로 인해서 이제 코인 쪽도 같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죠. 무려 앞전 전고점까지 이 부분이죠. 제가 어제부터 영상에서 박스권 칠해 놨던 부분인데, 이런 부분 전고점까지 정말로 박스에 대한 두 개의 박스를 단 숨도 안 쉬고 한 번에 올려주는 모습이 나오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제도 말씀드렸었죠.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매매를 하되 이 부분이었죠. 제가 어제 영상을 찍은 게 이 박스권 부분이었는데, 정말로 이런 식으로 한 곳으로만 올라갈 때는, 이런 식으로 한 곳으로 올라갈 때 스퀴즈가 나올 때는 그 스퀴즈, 당연히 나스닥도 같이 강한 흐름이 나왔었다라면은 당연히 이 부분에선 박스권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 같이 올라타야 된다. 그리고 이 전고점 위에까지는 열어보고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, 이 부분에서 만약에 숏을 잡았으면은 충분히 좋은 모습이 나왔겠죠. 이런 부분에서는 다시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기에 다시 한번 롱을 잡고 포지션 들고 가는 게 맞다. 금일 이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 한국 시장, 이제 아시아 증시가 개장을 하더라도 빠지지 않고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기에 충분히 이 지지 라인을 체크한 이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박스권 상단을 위해서 상승할 여력이 있다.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는 롱을 잡는 게 맞겠죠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아직까지 뭐 큰 특이사항 없이 정말로 일봉이나 1시간봉, 4시간봉 보면 큰 움직임 없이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움직이고 있으니까는 이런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 큰 대세 하락이 나오지 않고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매매가 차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큰 관점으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리고 박스권 매매가 제일 편하고, 항상 좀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현재는 단기적인 트레이더 관점으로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, 이렇게 흘러보고 있습니다. 지금 시장이 뭐 정말 길게 보더라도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하락을 연장을 해두고 마음에 두고 있지만 이런 18,000 부분에서 지지가 강하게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현재 이 단기적인 시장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위아래를 트레이딩 관점으로 바라보셔야지만 계좌를 불려나가는 식으로 진행을 하시고, 나중에 정말로 기회가 온다면 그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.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